아동기와 청소년기의 차이점, 행복한 브레인. 아동기와 청소년기는 모두 인간 발달에서 중요한 시기로 신체, 정신, 사회, 정서 발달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아동기는 기초 역량의 습득과 타인과의 관계 맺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청소년기는 자기 정체성 탐색과 자율성 확대에 중심이 있습니다. 발달 심리학적으로 보면 두 시기는 연속성과 단절성이 공존하는 과도기적 특성을 지닙니다. 1. 신체 발달. 아동기, 비교적 안정된 속도로 성장하며 운동 능력과 미세 근육 조절이 정교화됩니다. 놀이와 활동 중심의 발달이 핵심입니다. 청소년기, 사춘기를 맞이하면서 신체 성장 속도가 급증하고 성적 성숙이 동반됩니다. 남녀 간 성장 속도와 신체 인식의 차이도 두드러집니다. 2. 인지 발달. 아동기, 피아제의 인지 발달이론에 따르면 구체적 조작기로 논리적이지만 실제 사물에 기반한 사고를 합니다. 보존 개념, 분류, 서열화 등이 가능해짐. 청소년기, 형식적 조작기로 전환되며 가설 설정, 논리적 추론, 철학적 사고 등이 가능해집니다. 이 시기부터 메타인지 능력도 활성화됩니다. 3. 정서 발달. 아동기, 자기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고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며 정서 조절 능력을 키워갑니다. 공감 능력 형성의 기초 단계입니다. 청소년기, 자율성과 독립성 추구가 강해지며 감정 기복도 증가합니다. 또래와 부모 사이에서의 정체성 혼란, 우울감, 분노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4. 사회성 발달. 아동기, 또래 친구와의 협동놀이, 규칙 준수가 사회성의 핵심입니다. 집단 활동을 통한 사회 규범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청소년기, 친구의 영향력이 부모보다 커지는 경향이 있으며 다양한 소셜 네트워크 내에서 자기 존재감을 찾고자 합니다. 5. 도덕성 발달. 아동기, 콜버그의 도덕성 이론 기준으로 볼 때 주로 전인습적, 인습적 수준에 위치하며 규칙과 권위에 기반한 판단을 합니다. 청소년기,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고 도덕적 딜레마에 대해 숙고할 수 있는 능력이 증가합니다. 사회 계약 중심의 도덕성으로 이행합니다. 6. 자아 정체감. 아동기, 부모와 교사의 피드백을 통해 자아 개념이 형성되며 나는 착한 아이 또는 나는 그림을 잘 그리는 아이 같은 구체적 자아상이 나타납니다. 청소년기, 에릭슨이 말한 정체감 대 혼란 단계로 나는 누구인가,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를 탐색합니다. 7. 교육적 필요. 아동기, 학습 동기 강화, 읽기, 쓰기, 계산, 자기조절 등의 기초 능력을 습득하는 시기입니다. 청소년기, 자신의 흥미와 능력에 따라 진로를 탐색하고 문제 해결력, 비판적 사고, 의사결정력을 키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시사점 및 교육적 적용. 1. 아동기에는 안전한 환경 속에서 기초기능을 충분히 습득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며 감정 표현과 규칙 학습을 강조해야 합니다. 2. 청소년기는 정체성 확립의 핵심 시기로 권위보다는 동반자적 조력이 필요하고 진로 자기결정권 감정조절 프로그램이 효과적입니다. 3. 아동과 청소년은 단순히 크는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다른 발달 단계에 있으며 지도자, 교사, 부모는 이 점을 인식하고 발달 단계 맞춤형 접근을 해야 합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